안녕하세요. 저는 입니다. 혼자 산 지는 삼 년 정도 됐어요. 자립생활주택에서 생활을 하다가 여기 이사 온 지는 한 달 정도 됐어요.
우와, 이게 집이에요. 여기 어떠세요? 여기 여기 괜찮을 것 같죠?
여기 괜찮아요. 네.
네, 여기에 그 콘센트도 있고 해서 여기 괜찮을 것 같은데 어, 우리가 흔히 쓰는 그런 양문 그런 냉장고는 못 쓸 것 같으니까 기본 냉장고로 둘 건데 어, 한번 직접
네. 은행 가는 거랑 요리하는 거랑 정리정돈하는 거랑 다 이렇게 거주시설 살 때 자립하는 거를 다 어, 이렇게 방법을 알려줘요.
어.
예약 다 되셨고요. 네. 여기 봉투 안에 저희 입주 안내문이랑 설명서 같은 거 다 들어 있으시니까 한번 읽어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. 예, 다 되셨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예.
전원이 빠져 있어 정상적인 서비스가 불가능합니다.
오늘 뭐 무슨 날이에요?
오늘 이사하는 날이에요. 거주시설 할 때는 다 같이 어 뭐냐 사는 사람하고 같이 했는데 여긴 다 혼자 어, 집안일도 해야 돼서 그게 좀 힘든 것 같아요. 처음에는 힘들 줄 알았는데 살아보니까 좀 좋은 점도 많은 것 같아요.
도시공사에 어, 공고 뜬 거 보고 그, 어, 알아보고 어, 그렇게 했어요. 혼자 살 때 전기랑 가스 안전 조심해야 할 것 같아요. 음식도 혼자 해보고 막 검색하고 검색도 하고 뭐 그렇게 모르는 게 있으면 다 인터넷 검색하고 그렇게 해요. 제 스스로 할 수 있는 게 많아졌어요.
여기 근처에 지금 아파트 짓고 있는데 그런 거 소음 같은 거는 괜찮아요?
네. 네, 잘 안 들려요.
안 들려요?
네. 아, 네.
요리 제목만 해서 검색해서 제목만.
장애인 종합지원센터가 있어서 혼자 살아도 센, 어, 센터에서 도움을 주기 때문에 크게 불편한 거 없어요. 광주장애인종합지원센터에 연락하면 다양한 정보랑 여러 가지 도움을 받을 수 있으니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면 좋겠어요.